안녕하세요. 돈 좀 주세요. 저 뭐 좀 사게. 짜장면 다 먹었어요?
아, 네.
저 먹어도 돼요? 네? <laughs>
와, 어머머. 심지어 탕수육까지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늘 저기 낚시터가 놀이터네.
그러네, 낚싯대도 없이 갔네.
그러니까.
아, 낚싯대 필요한데.
어머.
어떡하지?
하나도 안 사줘 보셨어요, 낚싯대는?
아니요, 낚싯대를 거의 한 세네 대 사주기도 했었는데 본인이 관리를 잘 안 하고 버리고 오거나 누굴 주고 오거나.
뭐 사러 왔어요.
이거 없어. 중고니 한 개도 없어.
이건 뭔데요?
그것도 비싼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여기 중에서 계속 왔는데.
계속 와도 중고가 없다. 아, 니 오는 거 이제 불편하다.
아, 한 번만요.
없어, 없어, 없어.
아, 제발요.
이야.
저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왔다.
안 왔어도 없는 걸 어떡하노? 네가 돈을 약하게 가왔는데.
그렇지.
이거라도 한 개 주소. 이거.
아우, 힘들어. 니 딴 데 낚시 좀 택해갖고 댕겨, 혼자.
어디?
몰라. 니 알아서 댕겨.
아니, 근데 좀 무섭다. 꽂히면 지금 집요하잖아.
어머.
포기 안 하나. 돈이 없을 텐데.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돈 좀 주세요. 저 뭐 좀 사게.
어머, 돈 좀 주세요?
낯선 사람한테?
아.
밑도 끝도 없이?
진짜. 어머.
어머.
이야, 저거 정말 심각한 일이다.
아저씨. 낚싯대 한 개만요.
어머, 어머.
낚싯대 한 개 있으세요?
어머, 어머.
낚싯대 한 개 있으세요? 아저씨 혹시 낚싯대 한 개 있으세요?
어머나.
저희 재산에 낚싯대 한 개 있으세요?
어머.
뭐 당당하네.
와.
서슴없다.
어머.
어머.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
형아들 뭐 잡았어요? 뭔데요? 형아들 고수처럼 보이던데.
저.
우와, 도다리다. 짜장면 다 먹었어요?
아, 네.
저 먹어도 돼요? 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남은 거를?
아니, 저분들도 지금 놀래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뭐 남이 심지어 모르는 남이 먹던 거를. 어머, 어떡해.
어머나, 세상에.
좀 구걸을 하네요, 구걸을.
와. 어머머.
심지어 탕수육까지 지금.
먹다 남은 거 이렇게 드셔도 괜찮은지.
네, 괜찮아요.
몸에 안 좋을 텐데.
아니에요.
괜찮은가요?
네.
어머.
혹시 같이 낚시해도 될까요?
제가 낚시 용품을 사와야 돼가지고.
아. 그럼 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네.
네.
갔다 올게요.
네.
이따가 이거 퇴직금을 쓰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무슨 결국 빌려주네.
어머.
성공을 하네 또.
저런 행동 알고 계셨어요, 어머니?
정화한테 듣기로는 아저씨가 회를 주셨어.
다 거짓말이야.
치킨하고 먹으라고 주셨어. 같이 먹었어. 이렇게 얘기하거나 배고파 배고파 했는데 컵라면을 사주셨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냥 어른들의 호의를 정호는 이거를 조금 악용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었거든요.
알고 계셨구나. 네. 근데 이렇게까지는
이렇게 대놓고 돈 좀 주세요. 짜장면 좀 먹어도 돼요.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얘기를 네.
할 줄 모르셨지. 우와. 형 낚싯대로 하는구나. 형도 모르는 사람.
어? 부러졌다.
어?
어머.
어머 이거.
어머 어떡해.
어머머머. 남의 거를 부러뜨렸네.
어떡하지?
어머 줄행랑하는 거예요?
아이고.
와, 이거
어머, 빌린 거 아니에요?
네, 빌린
심지어 짜장면도 주고 탕수육도 준 형들 건데
원 박사님 총체적 난국이네요, 진짜.
나 너무
왜 이러는 거야? 일단 너무 궁금해. 이런 행동하는 이유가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하시죠?
네.
아, 너무 걱정되네요.
근데 지금 보면 미안함이라든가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죠.
네.
네.
그게 너무 걱정이다.
그냥 아, 그 형들 나한테 탕수육도 줬던 형인데 아, 내가 부러져서 내가 당황했는데 내가 그거 미안하다고 하고 왔어야 되는데 라든가 그냥 그런 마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건 너무 걱정이잖아요.
네.
뭐 정말 이런 말씀 안 드리고 싶지만 우리 금쪽이한테는요. 목적과 자기 이득만 있어요.
네.
어떡해.
그래서 목적을 정하면 얘는 정말 집요하게 요구를 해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과 관계를 맺는다기보다는 나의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떻게 보면 이 상대방은 하나의 도구? 네, 이 사람은 그냥 도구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회성이 좋은 게 아니라 사람과 제대로 된 인간관계를 맺는 것들이 발달이 됐다고 보기 좀 어렵죠. 그러니까 사람하고 제대로 관계를 맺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매우 피상적인 관계죠.
네.
아주 그 표피적인 관계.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이득이 생기는가 안 생기는가로 인간관계를 맺어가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응대를 안 하는 사람은 관계조차 맺을 필요가 없는 거야. 이 사람은 나한테 전혀 이득이 안 되는 거야.
네.
이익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득이 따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쌩 하고 탁 찔러봤더니 약간 반응을 해줘.
맞아요. 박사님 말씀 맞아요. 네.
그럼 이 사람하고 말을 몇 마디 나눠서 집요하게 요구하면 어쩌면 콩고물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가서 계속 계속 요구를 하는 거죠.
네.
근데 그런 게 학습돼서 완전히 얘한테는 그냥 하나의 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와, 세상에.
잠깐만요. 뭐 잡았어요?
어머.
와, 저기 죄송한데요.
왜?
저 좀 집까지 좀 태워주실 수 있나요?
집 어딘데?
<laughs>
어머, 아니.
어떡해.
아니 요즘 모르는 사람 차 타지 말라고 가리키는데 저 반대네 완전.
방향이 틀리는데.
그래요?
나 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한 번만 갔다가.
어?
어머.
어머. 내 바쁘다.
아니, 저 빨리 가야
니 혼자 어떻게 왔어?
네, 자전거 타고 왔는데 너무 다리가 아파가지고.
자전거 타고 왔다고?
어머.
어떡해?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돼요?
근데 나도.
어머, 나 진짜 처음.
집요하게 요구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야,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저 진짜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야.
그래서 저녁에 집에 갈 적에 이렇게 차를 잡아서 가는 거야? 그래? 부모님 걱정하실 건데.
그러니까 원하는 걸 취득하면 그다음부터는 관심 없어.
야.
그럼 도로면에서 쏴줄 테니까 그 집 찾아가거라잉.
네.
야.
잘 가라. 다음에 또 보자.
어머, 어머. 감사하단 말도 안 하고?
아우, 진짜.
아, 네.
와. 너무 걱정되네요.
사실 얘는 보면 관계가 매우 피상적이죠. 그다음에 어떤 사회적인 관계를 맺을 때는 기본적인 경계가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이 안전한 사람이냐 아니면 친숙한 사람이냐 낯선 사람이냐 이런 기본 경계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 경계가 다 허물어져 있어요.
네.
없어.
경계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안전에 대한 기본적인 조심, 위험에 대한 판단, 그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예측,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 있어요. 대인관계에서. 이런 것들을 탈억제성, 억제가 안 되는 사회적 유대감 장애라고 해요.
탈억제.
어렵다.
네.
어렵다.
근데 그냥 풀어보면 스스럼 없이 다가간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안전이나 위험에 대한 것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그러한 면이 있다.
네.
어쨌든 정서의 발달과 사회성의 발달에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인간관계도. 근데 얘가 나이가 어리니까 뭐 많이 넘어가지만 잘못하면 시비가 붙기도 한다고요.
그렇지.
왜냐하면 어른과 아이와의 관계니까 기분이 나빠도 넘어가지. 얘가 좀 더 크면 시비를 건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어린 친구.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잘못하면 범죄로 연결이 돼서 범죄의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그쵸.
왜냐면 저렇게 했다가 누가 싣고 가버려서 어디 앵벌이를 시키거나.
네.
그죠?
맞아요.
내지는 범죄의 가해자가 되거나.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